오늘 실시간 워크샵 때는 앞으로 있을 거에 대해서 공지와 어, 그리고 추가 과제 설명을 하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그래서 다들 워크샵 영상, 그 페이스북으로 공지했던 영상을 다 보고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상에서 배웠던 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일 차 과제가 진행이 될 거고요. 그 전에 일단은 이제 출석을 할 건데, 그 줌 댓글에다가 여러분 팀 이름하고 본인 이름을 작성해서, 아, 댓글이 아니라 여기 채팅이라고 있죠. 네. 잠시만요. 아, 있다. 지금 화면에 뭐 이렇게, 네, 아, 네, 그런 식으로 지금 작성해서 팀 이름, 본인 이름 해서 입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출석은 이렇게 할 거고요. 어, 출석 체크는 이제 들어오신 대로 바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 이어서 계속 설명을 할게요. 어, 먼저 일단은 질문 이런 거 받기 전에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 실시간 워크샵 같은 경우는 오늘 열두 시까지 최대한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그 전에 뭐 질문이나 이제 제가 전달해 드릴 사항이 없다면은 어, 조금 더 일찍 끝날 수도 있습니다. 어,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릴 게, 음, 네. 그 A리그, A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MathWorks를 사용을 해야 돼요. 이게 필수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일 차 코딩 테스트 또한 매스웍스에서 제공하는 기능으로 어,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팀장이 대표로 본인을 포함한 각 팀원의 MathWorks 계정을 작성해가지고 이메일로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매스웍스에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은 먼저 회원가입을 하고, 그리고 그 회원가입한 이메일 계정을 저희 요 케이더블유 점 NIIL 오일이의 지메일로 어, 팀장이 본인 팀원, 본인을 포함해서 팀원의 MathWorks 계정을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보내주실 때 이 대괄호 해가지고 이공이일 드론 대회 해서 A리그 팀 이름, MathWorks 계정이라고 작성을 해서 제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형식을 지켜주시지 않으시면은 저희가 이메일 안에서 여러분들이 보낸 작성한 이메일을 찾는 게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일 차 코딩 테스트 자체에 응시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메일 제목 형식을 꼭 지켜서 여기 파란색 팀 이름에만 여러분들의 팀 이름을 작성해 주시고, 앞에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이공이일 드론대회 A리그 MathWorks 계정, 이거는 그대로 작성을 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하면은 저희가 테스트, 코딩 테스트 그거 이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한은 일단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이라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이 이메일로 여러분들의 MathWorks 계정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리그, B리그 둘 다 이제 코딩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 일시는 추후 공지인데 아마 토요일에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그래서 빠르면은 다음 주, 늦으면 한 주 정도 더 늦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추후 한 번 더 공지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본다고 하면은 아마 열한 시에 열두 시 사이, 그러니까 이런 시, 지금 이 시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시간상으로는. 아무튼 진행은 이제 줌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줌을 통해서 진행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제 코딩 테스트가 어, 주어진 시간, 아까 말씀드렸던 뭐 열한 시에서 열두 시라고 하면은 그 시간 동안 코딩 테스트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모습과 컴퓨터 화면을 그 줌의 그 비디오 있죠? 지금 비디오 시작 누르면 나오는 그 비디오, 여러분들 화면을 보여주는 그걸 이용해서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줌을 통해서 녹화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정행위를 뭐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지켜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리그 같은 경우는 MATLAB을 통해서 코딩 테스트가 진행이 될 거고요. B리그 같은 경우는 추후에 말할 대회 사이트를 통해서 코딩 테스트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뭐 이런 것들, 일 차 코딩 테스트 공지라던가 이런 추가적인 공지사항은 페이스북이 아니라 이제 저희 이제 앞 여기 추후 얘기할 대회 사이트의 공지란을 통해서 안내를 할 예정이니까 어 이제 참여 기간 동안 뭐 즐겨찾기를 등록하셔도 좋고, 그래서 이 공지란을 종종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 차 워크샵 과제에 대해서 먼저 안내를 드릴게요. 그래서 과제 기한은 어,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이고요. 다음 주 목요일까지 과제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까 말씀했던 추, 다시 얘기를 할게요. 이 부분은 이제 대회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대회 사이트에 가입을 하면은 이제 개인용 및 팀용 그 뭔가 Git 토큰을 입력하는 정보 입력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일단 개인용 repository하고 팀용 GitHub repository 두 개를 만들어서 이제 이 Git 토큰을 이 대회 사이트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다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팀용 GitHub repository에는 그 여러분들 팀원들을 모두 collaborator로 초대를 해가지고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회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이제 팀 결성 및 대회 신청이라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지금은 이제 대회 신청을 이렇게 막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받았지만 다음부터는 이제 이 대회 사이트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 팀 결성이랑 대회 신청도 이제 사이트 안에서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여러분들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지금 팀을 결성하고 대회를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대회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팀 구성원, 이 그 팀 구성원이랑 그리고 대회 신청할 때 작성한 내용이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회 신청 같은 경우 정보 입력을 좀 잘 해주셔야 되고요. 이것도 좀 이제 이따가 추후 사이트 설명하면서, 설명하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팀용 GitHub repository를 만들었고 거기에 여러분들 팀원들을 다 collaborator로 초대를 했으면은 이제 각 팀원, 각 팀장, 팀장을 포함한 각 팀원 모두가 사용하는 branch, 각각 개별 branch를 만들어서 아래 설명할 이 코딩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일단 일 차 워크숍 과제예요. 그래서 팀원별로 branch가 다 하나씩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팀원들은 코드를 수정, 그러니까 작성 및 수정한 다음에 pull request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성한 코드를 하나로 합쳐 주셔야 돼요. branch를 합치는 거죠. 그래서 팀장이 그 pull request를 확인하고 코드 리뷰한 다음에 어, master branch로 merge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Git 사용 능력하고 이 코드 작성하는 거를 좀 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오늘 워크샵 출석한 거, 그리고 일 차 워크샵 과제, 그리고 일 차 코딩 테스트 과제로 어, 사월 말쯤 해서 일단 먼저 탈락자들이 결정이 지어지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 잘 확인하고 어, 진행을, 어, 그 과제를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팀용 repository에 작성해야 하는 코드는 이런 내용이에요. 먼저 한국 원화 단위의 돈을 입력받는 함수가 있어야 되고요. 이 원화 단위라고 했지만 뭐 단위 없어도 돼요. 어쨌든 뭐 만 원이라고 하면 한국 돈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그 한국 단위의 돈을 받았을 때 달러로, 그리고 유로로, 그리고 엔으로, 그리고 위안으로 이 화폐로 환전을 하는 거예요. 뭐 이런 단위 같은 것들, 환전, 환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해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이 환전 목표가 뭐 백 원짜리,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만 원을 달러로 환전했을 때 뭐 환율이 천 원당 일 달러라고 하면은 뭐 총 십 달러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뭐 십 달러가 나올 수도 있고 뭐 센트로 갑자기 뭐 백, 뭐 이렇게 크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조건 중 하나가 최소한의 화폐로 환전을 했을 때예요. 최소한의 환전 화폐로. 그래서 뭐 동전 포함해가지고 몇 장 혹은 몇 개의 화폐가 필요한지 출력하는 코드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을 입력했을 때 어, 일 달러당 천 원이라는 환율이라고 하면은 뭐 십 달러로 바꾸는 게 가장 그 최소한의 화폐로 환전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총 한국 원화를 입력했을 때 달러로 바꿨을 때 최소 화폐 개수, 그리고 유로로 환전했을 때 최소 화폐 개수, 엔으로 환전했을 때 최소 화폐 개수, 위안화로 환전했을 때 최소 화폐 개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아까 팀용 repository에 작성을 하는데 각 팀원마다 아까 말씀했듯이 각 팀원마다 브랜치를 생성해야 하고요. 그리고 각 팀원은 개개인의 코드 기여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거의 팀장이 다 하고 나서 막 그 뭐 다른 팀원은 이제 뭐 점 하나 찍었다고 이제 뭐 브랜치 합쳐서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어 안 한 걸로 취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대회 사이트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이 링크를 좀 키고요. 어, 링크로 들어가면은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게 이제 대회 사이트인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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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미니드론 닷 씨오 닷 케이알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직 기능이 뭐 구현되지 않은 것들이 있긴 한데 일단은 차차 여기로 다 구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 공지사항 가장 처음 화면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공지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말했듯이 모든 대회 관련 공지는 여기에 이제 업로드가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뭐 일 차 워크숍 관련 공지, GitHub, 그 페이스북에 했던 공지도 여기 다 작성을 해놨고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로그인을 하려고 하면은 그 GitHub 아이디가 있어야 돼요, 일단은. 그래서 GitHub 아이디로 로그인을 먼저 해주셔야 하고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이제 회원가입 완료된 거예요, 저희 사이트에. 그래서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이제 뭐 나머지는 아직 기능이 구현이 안 됐고요. 그래서 여기 요걸 누르시면은 이제 내 정보, 뭐 팀 관리, 대회 신청, 뭐 대회 기록 이렇게 뜨는데 아마 처음 가입했으면 어떤 화면을 클릭하든지 내 정보 화면으로 넘어가질 거예요. 그래서 내 정보에서는 여러분들 개개인의 이름, 그리고 잠깐만요, 지워보면은 이제 뭘 입력해야 뜨는데, 네. 그래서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그리고 git 토큰, git 유알엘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git 토큰에 대해서 발급받는 방법을 이 물음표를 누르면은 이게 떠죠. 설명 피디에프 다운로드라고 뜨는데, 그래서 이걸 눌러보시면은 파일이 다운로드가 돼요.
어, 열면은 이제 Git 토큰을 발급받는 방법 이렇게 적혀 있고, 어, 긴 유알엘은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해가지고 이 사이트에 뭘 입력해야 되는지 다 적혀 있으니까 이걸 참고해서 본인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이메일, Git 토큰, remote 유알엘 이 두 개를 등록 이렇게 다 작성해가지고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팀 관리로 가서 팀장이 팀 생성을 해주셔야 해요. 팀 생성의 경우 해당 팀의 팀장으로 소속됩니다. 팀장이 팀을 이제 등록을 해주시고 팀을 등록을 추가를 하면은 이제 팀장 이름과 여기 어떤 팀원이 속했는지 그 입장 코드라는 게 생겨요. 그래서 팀장이 이제 팀명하고 이 입장 코드를 팀원들한테 공유를 해주시면은 여기 팀 참가를 눌렀을 때 팀명과 입장 코드가 맞으면은 이제 등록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등록을 하고 나면은 이제 대회 신청으로 가서 지금 B리그하고 A리그가 있죠. 그래서 뭐 링크 누르면은 이제 여기 쪽으로 가셔서 뭐 어떤 대회인지 뭐 설명이 이렇게 있고요. 중요한 건 이제 신청을 하는 거예요. 참가 신청을. 만약에 A리그다 하시면은 A리그에, B리그다 하시면 B리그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아까 작성했던 팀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팀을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회의 본선을 진출하게 되면, 그러니까 본선 진출 전에 먼저 드론을 배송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려요. 그래서 드론을 배송받을 주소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팀용 repository를 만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팀용 repository에다 유알엘이랑 팀용 그 repository 토큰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기반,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일 차 과제를 잘 했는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어, 이거를 잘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이 이제 이렇게 만약에 잘못 등록을 했어요. 토큰이랑 유알엘을. 어, 잘못 입력할 경우 업로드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뜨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대회를 신청하고 나면은 아니, 신청이 더 이상 불가능해요. 그리고 아까 등록했던 정보를 수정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 팀은 탈퇴할 수가 없어요. 자, 대회 신청은 잘 해주셔야 돼요. 정보 입력을. 그래서 어, 그래서 신청할 때 실수하지 않고 잘 정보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Git 토큰은 못 바꾸니까 탈퇴도 불가능하고. 그래서 일단 일 차 과제라고 이것도 포함이 되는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GitHub 아이디를 만드시고 repository 만드시고, 그리고 Git 토큰 발급받아서 저희 사이트에 이 미니드론 대회 사이트에 회원가입하시고 팀을 만든 다음에 대회 신청하시고, 이것도 이제 과제 일부예요. 그래서 이것까지 다 하시고 나면은 그 네. 하시고 나면은 이제 그 repository 만들었던 거에 대해서 이 아래 코딩 문제, 여기 코딩 문제를 어, 잘 하셔가지고 branch 나눠서 그다음 pull request 하시고 코드 리뷰로 branch 몇 가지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실시간 워크샵에서 전할 얘기는 이 정도면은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제 워크샵 영상 보면서 혹은 일 차 워크샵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 분은 지금 그 음소거 해제 요청을 해주세요. 네, 음소거 해제 요청을 하면은 제가 확인을 하고 그분이 발언권을 얻어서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